Look at my eyes. Look me in the eyes. 그죠? Look at my eyes. Look me in the eyes. 그죠? 야, 단어는 다 알겠는데 아니 look me가 나오고 또 in이 나오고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정말 답답하지 않아요? 예, 사실 알고 보면 원어민의 사고에 기반한 말하기가 안 된 거예요. 예, 자, 일단 한번 쉬운 거부터 한번 보실까요?
Goss, look at me. Look at my eyes.
너무 기본이죠. Dear, 그죠? Das, look at me, look at my eyes, look at, 보라고, 그죠? 예, at, 점으로 접하는 대상이 나, 보라고, 점으로 접하는 대상이 my eyes, 그죠? 예, look이라고 하는 단어는 보다보다는 시선을 보낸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Look me in the eyes.
그런데 이거는 look, 봐, 나를, in, 또 in the eyes, 눈 속에 들어가 있는 나를 보라고. 이상하지 않아요? 봐요. 이상하잖아요. 그죠? 궁금증을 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일단 요 기본부터 해결하시겠습니다. 그가 경기를 쌍안경을 통해서 본다. 그가 뭡니까? 자, 1번 looks, 바라봐요. 시선을 보내요. 그죠? 자, 그랬을 때 뭡니까? 그 시선이 through, 쭉 나아가는 그 직선 방향의 그 시선이 뭡니까? 통과해 가는, 관통해 가는 그 대상이 뭔가 봤더니 binoculars, 쌍안경이 되겠습니다. 쌍안경을 통과해서 보는 게 아니고 시선을 보내는데 통과하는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binoculars, 쌍안경이에요. 그죠? 그리고 뭡니까? 우와, 그 시선이 나와서 at 점으로 딱 접하는 그 대상이 바로 뭡니까? 딱 접하는 대상이 바로 the game이죠. 경기를 이라고 하지 말고 뭡니까? 경기를 하지 말고 시선이 딱 나와서 만나는 대상. 이런 거를 볼 때 전치사를 어떻게 이해할지 다 파악이 되지 않으셔요? 주인공에서부터 확장하시면 돼요. 바로 뭡니까? He, 그가 뭡니까? looks, 시선을 보내요. 바라봅니다. 그때 시선이 through, 관통에 지나가는, 통과에 지나가는 것이 binoculars, 쌍안경이고 쭉 나아가서 at, 점으로 딱, 점으로 딱 만나는 그 대상이 바로 뭡니까? 그래서 뭐뭐에 하지 말고요. 점으로 딱 만나는 그 대상, 시선이 딱 만나는 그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the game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자, 갑니다. He, 그가 나왔어. 그 다음 뭐 나올까요? Looks, 바라봤잖아요. Through, 통과해 가는 게 binoculars, 쌍안경이었어요. 시선이 나와서 at 점으로 접하는 것이 the game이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앞에 순서대로 말 한번 해봅니다. 시작. He looks through binoculars at the game. 됐죠? 와, 나는 손흥민이를 보고 싶어. 예, I look through binoculars at 흥민손. 그죠? 예, in London. 이렇게 말 만드시면 되겠죠. 이야, 대박이에요. 특히 at 같은 건 뭡니까? 시선이 나아가서 점으로 딱 만나는 거고 특별한 준비도 필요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이해하시면 끝! 원어민답게 끝난다는 거예요. 자,
Look at his eyes.
이번엔 뭡니까? Look at my eye, look at his eyes. 그죠? Look, 보라고 at 점으로 접하는 대상이 그의 눈이에요.
Look at his eyes.
예. 그 다음 또 들어가 볼까요?
Look at his eyes.
보시고 예, 그 다음 들어갑니다.
Look at my skin! Look at my eyes!
점으로 탁 시선이 나아가서 접하는 그 대상. Look at my skin, look at my eyes. 그죠? 예, 보라고 점으로 접하는 대상이 내 피부 보라고 점으로 접하는 대상이 my eyes, 내 눈들도 감염됐다 이거죠? 예, 와, at. 정말 좋죠. 화살을 쫙 쏘았을 때 점으로 딱 접하는 그 대상이 나오죠. Look at, shoot at, aim at, point at. 와우, 다 되잖아요. 그죠? 그냥 순서대로 쫙 나아가서 점으로 접하는 집중하는 그 대상일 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앞에 thumbnail에 나왔던 그 문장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Look me in the eyes. 뭘까요? 예. 처음에 이 뭡니까? 처음에 look, look, look. 보라고 뭡니까? 나를. 그리고 난 다음에 뭡니까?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것이 그 눈동자들이에요. 자, 어떻습니까? 여기 보세요. 이 여성을 입장에 볼 땐 제 손 보세요. Look me. 먼저 보는 게 나죠. 어떻게 보면 look at me보다도 look me 할 때는 어떻습니까? 뭔가 집중해서 보는 게 아니고 개괄적으로 보는 느낌 아니에요? Look, 보라고 나, 나, 나. 그리고 뭡니까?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게 내 눈들이죠. Look me in the eyes. 어때요, 여러분? 그 바라보는 사람의 입장, 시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순서대로 쭉 들어오면서 눈까지 나오는 거예요. Look me in the eyes. 이 방법 말고는 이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나를 보라는 건지 내 눈을 보라는 건지 바로 뭐예요? 그죠? 예. 먼저 이 눈, 신체 부위를 집중해서 보기보다는 먼저 뭡니까? 나를 먼저 보는 것이 목적이에요. 나 보라고, 나 보라고. Look me. 그러고 난 다음에 뭡니까? In the eyes. 이렇게 됐죠. 그래서 뭐예요? 자, 딱 이게 내 눈을 보고 솔직히 말해보라는 의미까지 더해지는 거겠죠. 야, look me in the eyes. 오, 오케이. Look me in the eyes. 예. Speak. 예, frankly. 그죠? 말해봐봐, 솔직하게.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Look me in the eyes.
지금 이 손으로 가리키는 거 봤어요?
Look me in the eyes.
그죠? Look me in the eyes. 되잖아요. 그죠? 와, 그러면 한 야구 선수가 팀원의 머리를 토닥인다. 한 야구 선수가 팀원의 머리를 토닥인다. 이러면요, 그냥 뭐예요? 토닥이는 게 한 야구 선수의 머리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주인공 동작 대상. 그런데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나 보세요. 먼저 뭡니까? 주인공 나와요. 그죠? 주인공이 딱 나와서 자, 갑니다. 예, 한 야구 선수, a baseball player. 그거 어떻게 합니까? 예, 토닥여요. 갑니다. Pats, 토닥입니다. 토닥이는 대상이 바로 누군가 하면 그의 동료예요. 그의 동료입니다. His teammate. 머리를 때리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를 격려하는 게 목적이었다고요. 그러니까 뭡니까? 먼저 격려하는 대상이 먼저 나왔죠. 토닥토닥한 게 그의 동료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뭡니까? 아, 닿게 된 부위가 정확하게 뭔가 하면 on The head. 봤어요? On. 면으로 접하는 그 대상이 머리가 됐다는 거예요. 와우. 그죠? 어요요요요요 하는데 결국 닿은 게 머리네. 그죠? 머리를 닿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토닥여 주는데 닿은 게 결국 머리라는 거예요. A baseball player pass his team player on the head. On the head가 되겠죠. 그죠? A baseball player pass his teammate on the head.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와, 순서대로 쭉. 그죠? pat한 것이 근데 오! 손으로 닿은 그 부위가 on the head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아우 쉬워요, 아우 쉬워요. 그죠? 순서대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뭡니까? 아, 격려를 해주는데 뭡니까? 등을 토닥토닥한지 그녀의 등을 토닥토닥한 게 아니고 격려를 했어. 그녀의 뭡니까? Teammate를. 그런데 다음 부분이 어딥니까? 봤더니 back이잖아요. 그죠? 와, 우리 그 한국 골프의 그죠? 예, 여제. 바로 박세리 선수입니다. 이제는 감독이 되어서 또 후배들을 격려해주고, 그죠? 어떻게 됩니까? She pass. 그녀가 pass 두드려요. 그죠? Her teammate, 그녀의 팀 동료를 on 면으로 닿은 그 대상이 바로 the back, 등이라는 얘기입니다. 와, 여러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안 보고도 한번 해보십시다. 친구, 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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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갑니다. 예, I pat my friend on his back or his head. 이러시면 되겠죠. 어디든지 그냥. 자, 이번에는 그가 그녀 다리에 총을 쐈어요. 그가 그녀의 다리에 총을 쐈어요. 쏠 때부터 야, 다리를 쏴야겠다. 그러면 뭐가 될 것 같아요? He shot her leg. 그녀가 쐈어요. 그녀의 다리. 그런데 이게 아니고 다리를 정확하게 쏘겠다는 거. 일단 총 쏠 때 막 전쟁터에서 난리 났는데 뭐 다리만 쏴야겠다. 그게 말이 돼요? 일단 그녀를 쏴야지. 바로 뭐 he shot. 그가 쐈어요. 뭡니까? 그녀를요. 그런데 총이 딱 박힌 그 부위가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것이 총알이 박힌 부위가 안에 있고 둘러싼 부위가 the leg. 그 다리더라는 거죠. 와, 이거를 보고 한국 분들요, 이런 문장 볼 때마다 이게 뭐지 도대체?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런데 원어민 입장에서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가 쐈는 그 대상이 그녀인데 총알이 안에 딱 박힌 곳이 the leg, 다리더라. 그죠? 그럼 팔을 쐈을 때는 뭡니까? He shot the enemy in his arm. 이러면 되겠죠. 그죠? In the arm. 이러면 되겠죠. 그냥. 그렇지 않아요? 예, in the arm. 이러면 되잖아요. 그죠? 그냥 in하고 딱 쓰시면 끝이에요. 그냥. 너무 좋죠. 그죠? 예.
I tried to stop him.
Your brother shot him in the leg.
되셨어요? I tried. 내가 애썼어. 멈추려고 그를. 근데 네 동생이 쐈단 말이야. 그를. 총알이 딱 안에 박힌 부위가 뭡니까? The leg. 그 다리였어. I tried to stop your brother, but your brother. 어떻게 했어요? Shot him in the leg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어때요? 한 번 보고 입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죠? 네 동생이 쐈어. Shot. 누구를? 그를 him. 근데 총알이 in the leg가 되은 거죠. 어때요? 머리에 쐈어요? 끔찍하지만은, 그죠? 예. 어때요? A soldier. 한 군인이 쐈어요. Shot. 그죠? 예. A man. 한 남자를요. 근데 총알이 뭡니까? In the head. 이렇게 이제 확장해 나가는 개념이에요. 요거만 하시면 전혀 지장 없죠?
어때요? 오늘도 영어의 짐이 가벼워지셨어요? 딱 보세요. 내가 하고 싶은 말에 뭡니까? 딱 이미지를 딱, 그죠? 딱 그려가지고 영어식 사고만 딱 적용하면 그냥 공부의 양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Arrow English. 그죠? 온라인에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그죠? 무료 강의도 또 있고 또 다른 강의들도 많이 만들어 놓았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오프라인에 무료 강의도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도와주고 싶어요. 도와주고 싶어요. 여러분 오셔서 바꿔봅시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